안녕하세요. 김애니 법무사입니다. 어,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. 좀 불편한 거를 조금 감수하면은 돈 안 갚는 게 이득이지 않냐. 그래서 오늘은 채무 해결이 불필요한 분들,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종종 이렇게 전화를 이제 주시는 분들 중에 이제 그 내용을 제가 듣다 보면 굳이 개인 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해야 되나 싶은 분들이 있단 말이죠. 그래서 그냥 뭐 하셔도 되지만 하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런데도 뭐 하지 말라고 해도 독촉이나 뭐 이런 부분이 부담스러워서 진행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물론 그건 본인의 선택이니까 진행을 해드리지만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안 해도 된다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단 먼저 앞으로 신용 필요 없으시고 통장 그래서 사용 안 할 거고 재산은 하나도 없고 자동차나 부동산 그런 재산을 취득할 계획이 없고 독촉도 나름대로 버틸만 하다. 그리고 나중에 뭐 자식한테 상속될 채무가 걱정이 안 된다. 또 수입은 모두 현금으로 받아서 뭐 통장 쓸 일이 없다. 그렇다면 여기 모두 해당한다면은 개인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안 하셔도 됩니다. 특히나 이 조건에 해당을 하면서 나이가 아주 좀 많은 어르신분들 중에는 이제 통상 통장도 안 쓴 지 오래됐고 특별히 앞으로도 뭐 대출도 필요 없고 그냥 수급받는 비용으로 이제 근근히 생활을 하신다던가 이런 분들은 뭐 회생이나 파산 안 해도 됩니다. 하, 하지만 단점은 이제 생활이 고립이 되고 또 상당히, 상당히 음지화되죠. 그게 좀, 어, 단점이죠. 하지만, 어, 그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이제 하는, 하지 않는 게 그게 득이라면 그것을 택하는 것도 여러분의 방식입니다. 정말 너무너무 돈이 없으면요, 개인회생이나 파산 생각도 못해요. 이런 제도가 있는 것도 모르고요. 어, 정말 너무 없고 너무 힘드시면 안 해도 됩니다. 어, 그래서 가끔 정말 뭐 재산도 뭐도 아무것도 없는, 어, 팔십 대, 칠십 대 후반 뭐 이런 분들이 전화 오면요, 그냥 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. 저는 이것을 일로 이렇게 하는 사람이지만 굳이 뭐 신용도 필요 없고 고령에 뭐 돈 쓰고 고생할 필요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일단 오늘 이렇게 짤막하게 그 어떤 분들이 개인 회생이나 파산을 하지 않아도 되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